지금부터 이천이십이 학년도 원광대학교 온라인 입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종산 이종화 교감님의 설명 기도가 있겠습니다.
새롭게 대학 생활을 시작하는 성스러운 입학식 날이 옵니다. 새 출발에 크신 광명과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지덕겸수 도의 실천의 건학이념을 더욱 크게 실현해가는 주인공들이 되게 하옵소서. 일심으로 비옵나이다.
다음은 박맹수 총장님으로부터 이천이십이 학년도 신입생 이천구백구십 명에 대한 입학허가 선언이 있겠습니다. 총장님은 입학허가 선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입학허가 선언. 이천이십이 학년도 신입생 교학대학 원불교학과 신홍준 외 이천팔백팔십구 명의 원광대학교 입학허가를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일 원광대학교 총장 박맹수.
이어서 신입생 선서가 있겠습니다.
선! 서! 영예로운 원광의 새 가족이 되도록 입학을 허가 주심에 저희들 이천구백구십 명의 신입생 일동은 모교 원광의 이름을 온 누리에 성야할 것을 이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예, 신홍준 학생의 선서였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장학증서 수여가 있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대표 학생에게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범대학 체육교육과 박성희, 장학종류 봉황이종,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일 원광대학교 총장 박맹수. 함다인 학생에게 수여하겠습니다. 장학종류 더블유잡 소프트웨어 인재장학금 일 종. 이 원광대학교는 신입생뿐만 아니라 재학생들에게도 금전적 부담을 줄이고 학업을 잘 이어나갈 수 있도록 많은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일 인당 평균 삼백육십만 원의 혜택이 재학생들에게 돌아갔습니다. 이어 학산 박맹수 총장님께서 환영사를 하시겠습니다.
글로벌 개벽대학 원광대학교로 보내주신 학부형 여러분, 또한 모교 발전을 위해서 한결같은 성원과 격려를 보내주고 계시는 십육만 오천 원광 동문 여러분, 원광대학교 입학을 열렬하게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학교법인 원광학원 추산 성시종 이사님께서 치사를 하시겠습니다.
우리 원광대학교에 입학하신 신입생 여러분, 새 가족이 되신 걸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합니다. 여러분 앞날에 법신불 사은님의 크신 보살핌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갑자기 또 왜 나왔냐? 아, 여러분들 어, 단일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오백 명 이상 시청하고 있는데 이렇게 또 관심을 가져주기에 원광대학교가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원광대학교가 쏜다! 라는 프로그램으로 먼저 이사장님 먼저 세 개를 한번 뽑아주시면 어떨까 해서 이사장님 한번 박수로 한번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 성시정 이사장님께서 일단 하나씩 세 개를 뽑아서 어, 잡으셨어요? 첫 번째 어, 간식 기프트콘 학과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신입생 전원에게 보내드리니까. 자, 화학융합공학과, 예, 이렇게 첫 번째. 자, 두 번째는요, 탄소융합공학과입니다. 탄소융합 축하드립니다. 가정교육과. 다음 우리 박맹수 총장님이 올라오셔서 지금 채팅창이 불이 나고 있습니다. 무슨 과가 됐을지. 어우, 다행이라고. 철학과입니다. 철학과. 두 번째, 나, 네, 축하드립니다. 식품생명공학과 요렇게. 이제 마지막으로 기계공학과가 뽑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혹시라도 당첨되지 않은 학과 있다 하더라도 걱정 마십시오. 학교 다니면서 원광대가 쏘는 것들을 즉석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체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름다운 캠퍼스에서 인생의 봄날을 마음껏 누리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